자, 한 농부가 씨를 뿌리러 들판으로 갔습니다.
네.
어떤 씨앗은
씨앗.
씨앗.
음, 씨앗은 소냐?
색깔, 씨앗 색깔.
아, 어, 나 방금 들어왔는데. 아, 또 나가야 돼.
힘을 내. 푸른색이야, 푸른색.
어떤 씨앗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 심지어 떨어져야 돼. 어, 어.
떨어진 씨앗을 참새가 제풀이 참새, 새.
참새?
약간 돼지, 이건 새?
넌, 어, 새.
너 동물 전문 배우.
동물의 왕국이네.
어. <laughs>
짹짹짹짹짹짹.
새가 쪼아 먹어버렸습니다.
먹어?
먹어. 아, 그래서 씨앗은 죽어버렸습니다.
짹짹짹짹짹짹짹짹짹.
너도 죽어.
왜?
너 너무 시끄러. 그리고 또 어떤 씨앗은 데이비드?
그래.
바위 위에 떨어졌습니다.
바위 위에 떨어져.
그래서 말라서 죽어버렸습니다.
말라. 죽어?
진짜 말랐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그리고 또 어떤 씨앗은 음...
안 할래, 죽을 것 같아.
조엔?
그래.
덤불 사이에 떨어졌는데 덤불이 자라면서 말라서 죽어버렸습니다.
나, 나도 죽어?
죽어, 너도 죽어.
다 다 죽어, 다 죽어.
Quadra kill이다, quadra
그리고 또 어떤 씨앗은 음...
난 안 할래.
안 해. 죽을 것 같아.
죽고 싶지 않아.
안 해.
좋은 거니까 내가 할게.
어?
어?
좋은 땅에 떨어져서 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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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었어.
이 사기꾼!
쉿! 조용! 그러니까 이렇게 남아 내가
저 선생님!
잠깐 잠깐 잠깐.
얘기하잖아.
아이, 그러니까 아이, 저는 잘 이해가 되질 않는데요.
엄마 왜?
뭐야, 같이 웃어놓고 왜 웃은 거야 도대체. 알아듣지도 못하면서.
그냥 웃기잖아, 제가 죽으니까. <laughs> 왜, 왜 저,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께서는 왜 이렇게 비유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이야기?
바보. 그건,
그건 라마.
그건 자, 내가 말해줄게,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
자, 이리 와, 이리 와.
음, 어디가?
천국에 들어가는 열쇠는 누구에게나 허락되지 않는다는 거야.
아.
듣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허락되지 않는다는 거지.
그치.
야, 그러니까 말이지 내가
야, 야. 나만 보라고 했지?
안 봐, 둘 다 안 봐.
자, 내가 얘기해줄게. 자, 여기서 농부가 뿌리는 씨앗의 비유는 이런 얘기야. 농부가 뿌리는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야.
응.
맞죠?
맞아.
자, 그러니까 처음에 나를 쪼아 먹었던 이 나쁜 새는 바로 마귀야.
뭐?
마귀.
마귀. 그러니까 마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바로 와서 빼앗아 간다는 거지.
마귀라 그랬냐?
맞아.
어, 어.
나 막 마귀라 그랬어?
아, 안, 안
야,
야, 쟤네
되겠다, 페기. 네가
야, 마귀라 했냐고.
싸운다.
계속해. 넌 나한테 손 좀 봐야겠다.
오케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기 싫어서 바로 잊어버리는 거야. 바위에 떨어진 씨앗처럼.
바위에 떨어진 씨앗은 내가 말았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받지만 뿌리를 내릴 수 없어서 시험을 받으면 곧바로 넘어지는 사람을 말하는 거야.
덤불 사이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은 받긴 받았지만 세상의 유혹들을 견디지 못하고 더 이상 말씀의 결실을 맺지 못한다는 것이고,
음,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아주 실천하는 좋은 사람이라는 그런 뜻이야, 맞죠?
아주 잘했어.
장난 아니죠?
우, 우리 씨앗들 모두 똑똑해.
<laughs>
차렷, 경례.
차렷.
으, 참 잘했습니다.
이 사람 다음이 뭐야?
라마 어디가?
어디가?
저 선생님.
어? 라마 왜 그래?
아, 그러니까 저는 되게 멍청해서요.
음.
아, 바보같이 멍청해서요. 그러니까 좋지, 좋지 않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겠죠?
아마도?
아마도?
그럴 거야.
와봐.
아, 예. 아, 어.
자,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부르지?
음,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 하던데요?
음.
가장 훌륭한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이요.
아주 좋은 분?
진짜 진짜 좋으신 분이요.
음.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 주실 위대한 혁명가.
야, 앉아.
뭐야, 혁명가가 왜 나와 갑자기?
아, 쟤 맨날 그래.
이게 이상한 말 같아.
다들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지? 음. 그렇다면 라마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아, 저요?
얘가 뭐 알겠어.
야, 제가 뭘 알겠어.
잘 모를 것 같은데.
잘 모를 텐데 바보라서.
어, 그러니까 어, 저는 음, 어, 주는
음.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 라마야, 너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야.
아. 기로 땅을 갈아 좋은 씨 뿌리며 꽃피고 열매 맺게 주님 가꾸시네. 부드러운 햇살과 달콤한 빗줄기, 향기로운 바람과 새하얀 한방눈.
주님 주신 선물, 하늘에서 온 선물, 감사해요, 오 감사해 그 크신 사랑. 우리의 모든 삶과 부족함 아시고 좋은 것으로 모두 다 채워주셨네. 그 크신 사랑 앞에 나 드릴 것 없어. 겸손한 마음으로 늘 기도드릴 뿐. 주님 주신 선물, 하늘에서 온 선물, 감사해요, 감사해 그 크신 사랑. 나 진심으로 감사해요. 주님께 감사해, 감사해 크신 사랑, 감사해요 주님. 당신의 그 사랑 감사해. 가, 감사해.
완전
어, 뭐야, 반전이야.
<laughs> 반전이다, 너 진짜 매력있다.
반전이야. 신나는데?
얘들아, 이제는 때가 얼마 남지 않았어.
무슨 때?
내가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나를 보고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모두 다 천국에 들어가지는 않는다는 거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 그러니 우린 항상 기도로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야 돼.
음.
쌤, 그럼 전 이렇게 기도할게요.
어떻게?
어떻게?
뮤직 큐!
아버지여 우리의 기도 들어주소서. 신실한 제 기도를 들으소서. 주님,
주의 곁을 떠나서 죄의 길을 헤매던 방황했던 모든 날 들으소서. 주님, 주의 사랑, 우리와 함께 하신 사랑, 만물을 창조하신 그 사랑을 우리를 이끄신 크신 사랑 찬양 치료해 주시고
평화
붙들어 주소서.
유혹
빠지지 않도록 들으소서. 주님 크게 하시고
장애 죄
깨끗게 하소서.
악마
이길 수 있도록 들으소서. 주님, 주의 사랑, 우리와 함께 하신 사랑, 만물을 창조하신 그 사랑을 우리를 이끄신 크신 사랑 찬양. 무릎 꿇고 엎드려 아버지께 빕니다. 감사들의 고백을 들으소서. 주님, 주님 곁을 떠나서 죄의 길을 헤매다 지치는 고백을 들으소서. 주님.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이러시, 뭐야?
그만. 이것이 시작이다.
너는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지? 누가 너한테 이런 권세를 주었느냐?
당신도 내 질문에 대답을 하면 나도 누구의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하지. 요한의 세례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요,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요?
만약 하나님의, 하나님에게서 왔다고 하면 왜 믿지 않느냐고 얘기할 거야? 그렇다고 사람에게서 왔다고 하면 민중이 분노하겠지. 왜냐하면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고 있었으니까. 그렇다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는지 사람에게서 왔는지 나는 모른다.
그렇다면 나도 대답하지 않겠소. 내가 진실로 말하건대 고리대금업자와 창녀들이 당신네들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고리대금업자와 창녀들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세례 요한이 와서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었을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그들은 진실로 그를 믿었다.
당신은 정직한 사람이요. 그러니까 내가 묻는 말에 올바른 판단을 내려주시오. 우리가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정당하오, 정당하지 않소?
이 위선자!
그만. 자, 당신네들이 세금을 바칠 때 내는 동전을 이리 내놔보시오. 그래. <clears throat> 자, 이 동전에 그려진 초상과 글씨는 누구의 것이지?
그거야 당연히 시저의 것이지.
그렇다면 시저의 것은 시저에게 내고 하나님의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
그럼 좋아요. 당신은 율법 중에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오?
네 마음과 정성을 다해 너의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되는 계명이며, 두 번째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야말로 모든 율법과 예언서의 근본 정신이다.
말솜씨 하나는 타고났군. 아, 그 목 잘려 죽은 세례 요한도 말은 참 잘했는데.
저 새끼.
야.
그만.
선생님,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지켜만 보실 겁니까?